요즘에 특히 그렇습니다만은 저는 오래전부터 정말로 사람다운 사람, 정말로 이 사람은 인간이다, 그런 사람을 굉장히 그리워했어요. 오히려 요즘은 좀 덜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어떤 면에서는 더할 수도 있어요. 사람이 살다 보면은 참 이 사람 좋아. 그래가지고 믿고 사랑하고 아끼고 또 친분도 유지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가면 이상한 생각이 들고 심지어는 아주 갈라서기도 하고 그런 일이 있죠. 그럼 마음이 엄청 아프죠. 그럴 때마다 정말 불변하는 우정 혹은 사랑을 유지할 수 있는 가족 말고요. 정말 남남으로 만났는데 이 사람은 정말로 사람이야. 그래서 마음에 기억하게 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반드시 가까이 살고 반드시 자주 교유하는 것만은 아니에요. 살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오래 멀리 떨어져 있을 수도 있어요. 또 가까이 자주 만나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죠. 그렇게 마음에 두고 싶은 그런 사람, 그런 진정한 사람, 그런 사람 참 드물게 봅니다. 그런데 제 주변에 그런 분들이 몇몇 있어요. 그 중에 한 분이 시인이신데요. 서정춘 시인이에요. 서정춘 시인, 일반인들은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시인들은 잘 아는 이름이죠. 서정주 시인하고 마지막 이름 한자가 다르죠. 어느 때 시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시인으로도 꼽힌 적이 있고 한국을 대표하는 100명의 시인에게도 뽑힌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저와 인연이 굉장히 오래됐어요. 제가 청년 시기에 30대 전후 그 청년 시기에 한국문학사라고 하는 문학 잡지사에서 근무를 했거든요. 그때 주간이자 대표이신 분이 현재 예술원 회장님이신 이근배 시인이시죠. 그런데 이근배 시인께서는 그 형제처럼 지내는, 아까 마음에 드는 친구 얘기했는데 정말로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교 때까지 친구였고 대학 졸업하고서는 같이 출판사를 차렸고 그렇게 해서 그분은 대표하고 이근배 시인은 편집장하고 해가지고 베스트셀러를 또 많이 냈고 그야말로 형제 이상으로 가까웠던 분 임인규 동화출판공사 사장이고 나중에 회장 되셨고 출판협회 회장을 지내서 국회의원까지 하신 그런 분이 계세요. 근데 그 임인규 회장님이 이제 같이 이근배 시인하고 같이 회사를 운영하다가 세속말로 하면 재급 나는 거죠. 딴살림 차리는 건데 이제 이근배 시인이 따로 나와서 한국문학사라고 하는 잡지사를 가지고 나온 거예요. 퇴직금이라고 하면 이상할까요? 어쨌든 그렇게 한살림 해가지고 밖으로 나왔죠. 김동리 선생님이 운영하던 거를 받아가지고 이제 잡지사를 운영하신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워낙 친분도 그렇고 해서 그 두 회사는 자매 회사나 마찬가지였는데, 서정춘 시인이 바로 그 동화출판공사에서 근무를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같은 직원으로서 자주 뵙게 되죠. 이분이 1941년생이거든요. 저는 1952년생인데 행정서류상으로는 그렇고 실제로는 53년생입니다. 그러니까 11살에서 2살 정도 이렇게 어른이시죠. 그때는 약간 어려워하고 그렇기도 했어요. 그래서 요즘 와서는 그냥 형님 부를게요 하고 형님, 형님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이제 신화일보를 통해서 시인이 되셨고 가끔 제가 근무하는 한국문학사 그 잡지에 시를 실어요. 지금 이런 대가 원로 시인에게 약간 죄송스럽지만은 이분은 뭐 형님 형님 하면서 아주 제가 친해요. 친해서 뭐 허물없이 할 얘기 안 할 얘기 다 하고 또 그런 걸 잘 받아주시는 아주 너그러운 마음을 갖고 계세요. 너그럽다고도 할 수 있지만 그렇게 순수하셔요, 마음이. 그러니까 제 마음에 이제 있는 건데, 그때 가끔 시를 쓰시는 걸 보면 그때 문학 초년생이죠. 아직 등단도 안 했던 그런 시절인데 그렇게 인상적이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아, 그러시구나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 뒤에 이제 제가 한국문학사에 4년 있다가 나와가지고 대학문화사라고 하는 데서 이제 편집장으로 있다가 다시 또 그만두고 정신세계사 편집장으로 갔다가 거기에서 이제 단이라고 하는 책을 내가지고 베스트셀러가 됐어요. 그러고 나서는 이제 종교 쪽으로, 불교 쪽으로 좀 기울어서 불교 활동을 하느라고 문학 활동을 거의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문학계 인연들이 그때 굉장히 멀어지고 잊혀졌습니다, 저에게는. 그래서 자주 찾아뵙던 피천득 선생님도 그때부터는 거의 찾아뵙지 않았고, 서정춘 시인도 마찬가지고 거의 종교 활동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 이제 오랜 세월이 지났습니다. 20년도 더 지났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신문에 보니까 시인협회 주관으로 시인들이 서울역에서 부산까지 열차를 타고 가면서 시 낭송회를 한대요. 열차 안에서도 하고, 그다음에 부산에 가서도 하고.
그런데 시 낭송은 저의 로망이거든요. 시 낭송 저도 좋아하고 시를 많이 외거든요. 갑자기 문학적 시심이 동해서 한번 가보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신청을 해서 이제 같이 갔는데 거기서 다시 서정춘 시인을 만났어요. 그리고 만난 이후에 이제 그동안에 낸 시집을 보내오셨더라고요. 봄 파르티잔이라는 시집하고 다른 시집 많이 안 냈어요. 주편 시집을 보내왔어요. 그 시집을 읽게 되었는데 그야말로 깜짝 놀랐습니다. 와! 이럴 수가 있나? 사람이 변해도 이렇게 변할 수가 있을까요? 인간 서정춘은 물론 변하지 않았어요. 옛날도 순수했고 그때도 순수했고 옛날에도 편안했고 그때도 편안했고, 그런데 문학이 그야말로 표변을 했어요. 이 표변이라는 말은 나쁘게 변할 때 흔히 쓰입니다만은 원래는 좋게 변할 때 쓰는 말이에요. 논어에 나오는 말이거든요. 표범할 때의 표자예요. 표범처럼 변한다는 것은 표범이 이렇게 알록달록한 색깔, 그걸 의미하는 것인데 좋은 의미의 군자는 표변한다 그랬어요. 확 변하는 거예요. 이렇게 변했는데 옛날에 그렇게 인상적이지 않았던 시가 뭡니까? 깜짝 놀랄 정도로 우선 시가 간결해요. 서정춘 시인의 시 특징은 굉장히 언어가 짧습니다. 축약, 축약, 축약해서 단단히 군더더기를 다 제하고 나서 또 제하고 제하고 나서 또 제하고 너무너무 결벽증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간결해요. 간결한 산문에 대해서는 제가 피천득 선생님 강의를 해서 많은 말씀을 드렸어요. 피천득 선생님의 수필도 다른 수필과 수필의 길이면으로 보면 절반 정도밖에 안 되죠. 근데 그 함축까지 포함하면 몇 배가 돼요. 그만큼 간결하신데, 그러나 완벽하게 간결한 건 아니고 적당하게 만연하기도 하면서 간결을 주로 하되 만연하고 복문 이런 것도 많이 쓰세요. 그래서 리듬을 타죠. 간결했다가 길었다 짧았다 하면서. 근데 서정춘 씨는 길어지는 부분은 없어요. 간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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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결 이렇게 돼요. 그러면서 굉장히 말하자면 과일로 치면 알밤 씹는 맛이 나요. 그거에 비해서 피천득 선생님은 사과 같은 맛이죠. 알밤보다는 덜 단단하지 않습니까? 크기도 더 크고요.
어쨌든 간에 그때 이제 그 협회에서 한국 100대 시인이랄까요? 한국인이 애송하는 시 100편 해가지고 돌아가신 시인 포함이에요. 살아있는 시인, 돌아가신 시인 포함해서 시인들끼리 이제 투표를 했는데 거기에 100명 중에 꼽혔더라고요. 죽편이라는 시가 대표작인데, 죽편은 이제 시리즈로 쭉 썼는데 1번이 대표작이에요. 대표작인데 처음에 죽편 읽고는 이게 과연 한국의 100대 시가 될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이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저는 알밤 맛보다는 사과 맛을 좋아했거든요. 근데 알밤이 뭐 좋은 과일이긴 하지만 사과 같은 향그러움 이런 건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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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이제 알밤 씹는 맛이 나오는 거죠. 알밤은 한참 씹어야 맛이 나잖아요. 그래서 아, 이 시가 좋긴 좋구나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축하의 말씀을 드리면서 솔직히 말씀드려서 옛날 형님 시는 그렇게 훌륭하다고 제가 생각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건 정말로 훌륭합니다. 그리고 다른 시들도 다 훌륭해요. 더 놀라운 게 서문이에요. 시집 서문. 정말 훌륭한 시인은 서문도 시로 쓰거든요. 적어도 시적이어야 돼요. 시인이 쓴 서문. 수필가가 수필집 내고 서문 쓰려면 수필로 써야 되고, 시인이 시집을 내면 서문도 시로 써야죠. 적어도 시적이어야 하죠. 윤동주 시인은 서시, 그래갖고 시를 썼는데 서를 시로 쓴 거예요. 서문을. 근데 서시가 더 유명하잖아요. 본시보다. 얼마나 훌륭해요. 그 서문, 서시 가지고 깜짝 놀라는 경우가 가끔 가끔 있어요. 역시 피천득 선생님의 산호와 진주 서문. 훌륭한 수필이고 문학이에요. 가람 이병기 선생의 가람문선, 그 서문 너무나 탁월한 수필입니다. 중국으로 가면 이태백, 이백이죠. 춘야연 도리원 서, 서는 이게 서문이다 이거예요. 후배 동생들하고 봄밤에 복숭아꽃 꽃밭에서 잔치를 벌이고 시회를 열어요. 시를 짓는 회를 여서 동인지 만드는 거죠. 시집을 묶은 다음에 총서를 딱 쓰는데 그 시는 다 없어졌어요. 남아있지 않아요. 근데 그 서가 워낙 좋아서 서만 남아있어요. 윤동주 시인 비슷한 거죠. 그런 등등의 훌륭한 서가 있는데 서정춘 시인의 서도 특징이 있더라고요. 딱 두 줄이에요. 이렇게 간결한 서는 또 처음 봤네요. 그러니까 그야말로 알밤도, 이거는 알밤까지도 아니고 뭐라고 할까요? 알밤보다 더 작고 더 단단한 뭐 과일 뭐 없나요?
알밤 중에도 요만한, 밤도 조그만 거 있잖아요. 근데 굉장히 단단한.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나의 농사는 참혹하구나. 그 다음에 흑 하고 느낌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나의 농사, 이 농사는 여러 가지를 상징하는 것처럼 보이죠. 시농사, 시를 농사로 볼 수도 있겠죠. 또 인생 농사. 인생이 우여곡절이 굉장히 많으셨거든요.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많이 겪으셨어요. 섭섭함, 외로움. 역시 그 서정춘 시인도 저하고 비슷해가지고 진실한 사랑을 그렇게 찾았지만은 계속 배신당하고 섭섭하고 이런 일이 굉장히 많으셨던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나의 농사는 참혹하구나. 줄 바꿔서 흑 느낌표 한 번, 흑은 뭐겠어요? 흐느끼는 소리죠. 굉장히 깊은 맛이 있잖아요. 딱 두 줄 뿐인데. 그리고 여기 석 줄째 쓸 게 없어요. 쓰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형님 어떻게 이렇게 변했습니까? 도대체 이렇게 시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까? 그랬더니 이분이 이제 전라남도 순천 출신이신데 순천 특유의 그 느낌이 나요. 전라남도 어법의 느낌이 나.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성대모사를 하고 그대로 흉내를 낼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취지는 이런 거예요. 내가 시를 빨리 못 써. 그 시상 하나 잡으면 쓰고 고치고 쓰고 고치고 쓰고 고치기를 계속해. 1년에 두세 편 쓸까 할 정도로 거의 시를 못 써요. 써놓고 보면 아니다. 써놓고 보면 아니다 그래. 근데 이것이 이분의 순수성인데, 그 시에 대한 순수함, 시는 정말 훌륭해야 되고 시라고 하는 세계는 너무나 사랑스럽고 너무나 훌륭하고 너무나 위대한 세계이기 때문에 유리그릇 만지듯이 함부로 하면 안 돼 라고 하는 생각이 대개 문학하던 초기에 문학 소년 시절에는 있어요. 있는데 가다 보면 이제 현실적으로 여러 가지 현실의 기운 그게 들어오면서 그 시심이 탁해지거나 흐려지거나 오롯하게 들고 있었던 그 마음이 흐물흐물해지고 약화되죠. 그런데 오히려 갈수록 더 그것이 강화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랬던 것 같아요. 어떤 면에서 타고난 재능은 조금 일류 시인들보다 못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 시는 훌륭하지 않았을 수가 있어요. 근데 시심을 꽉 붙들고 계속 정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시를 쓰는데, 그리고 이제 데뷔한 지 굉장히 20년인가가 됐어. 근데 시집을 하나도 못 냈어. 부끄럽고, 내 돈 들여서 내자니 그것도 면구스럽고, 누가 내준다는 사람도 없고. 그런데 한 출판사에서 시집을 내준다고 그래. 그래서 그동안 쓴 시를 다시 한번 또 보니까 영 마음에 들질 않아요. 그래서 이거 하나 빼자. 이거 하나 빼. 그리고 다 빼고, 그래도 요놈들은 좋다는 건 아닌데 그래도 그나마 내가 쓴 것 중에는 낫지 않나 해가지고 내 시편 조금 한 것만 냈어. 그 시집을 내고 나니까 갑자기 평론가니 잡지니 이런 데서 좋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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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래. 아, 그래서 알겠더구만. 언어는 자꾸 늘리고 키울 일이 아니여. 자꾸 줄이고 축약해야 돼. 자꾸 덜어내야 된다고. 아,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갑자기 또 피천득 선생님 생각이 나지 뭡니까? 피천득 선생님도 평생 작품을 수필집 한 권밖에 안 냈잖아요. 90 몇 세나 사셨는데. 평생 한 100여 편 쓰셨어요. 그러니까 평균 한 살 때부터 쓰지는 않았겠지만 활동하신 기간을 이제 수필 쓰신 기간을 적어도 50년 정도 이렇게 본다고 할 때 한 70편 썼다면은 1년에 한 편 반, 두 편도 다 안 쓰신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한 100편 쓰셨으니까 1년에 한 두 편 쓰신 거예요. 그 중에 또 한 30편 이렇게 버리시고 나머지만 내신 거예요. 버린 양으로 보면 이제 서정춘 시인이 훨씬 많죠. 그러니까 이제 사과냐, 알밤이냐 되는 것이고, 어쨌든 간에 두 분 똑같아요. 간결하고 버리고 축약하고 또 삶에 대해서 개결, 한문 용어긴 합니다만 개결은 그냥 깨끗한 것도 아니고 깨끗인데 아주 담박하게 깨끗한 것, 이거 개결이라고 하거든요. 이 삶에 대한 개결성이 동일해요. 제가 요즘 피 선생님 참 그립거든요.
저하고는 뭐 연배 차이가 엄청 많이 나신 어르신이지만은 이렇게 친구처럼 대해주시고 만나면 문학 이야기 실컷 할 수 있고 문학 취향이 또 같아요. 똑같이 어린 왕자 좋아하고 똑같이 타고르의 초승달 좋아하고 똑같이 영미 낭만주의 시인 좋아하고 너무너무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궁합이 잘 맞죠. 그리운데 서정춘 시인 살아계셔요. 피청덕 선생님은 이제 이미 돌아가셔서 직접 교유는 못하잖아요. 문학으로만 이제 접할 수 있죠. 근데 서정춘 시인은 문학으로도 접할 수 있고 살아있어서 지금 멀리 사시니까 자주 뵙지는 못해요. 근데 통화로 이제 하죠. 예전에 이제 몇 년 됐네요. 조계사 안에 있는 그 찻집에서 서정춘 시인하고 차를 마신 적이 있는데 무슨 얘기 하다가 어린 왕자 이야기가 나왔어요. 어린 왕자는 제가 팬이라는 말로도 부족하죠. 오죽하면 제가 이 사이트에다가 어린 왕자에 대한 강의만 16편을 올렸잖아요. 한두 편 더 올려야 하는데 잠깐 쉬자 하고서 올린 것이 16편이에요. 한 편당 거의 1시간씩 되니까 적게 잡아도 10시간이 넘어요. 그래서 옆에 계신 분이 아휴, 어린 왕자 그만 올리세요. 뭐 이렇게 하세요. 이런 분도 있고 또 핀잔도 들어요. 좋은 걸 어떻게 좋아서 하는 걸. 그거 한다고 뭐 돈이 생깁니까? 뭐가 생깁니까? 조회수도 많지 않아요. 몇십 회밖에 안 돼요. 1시간짜리 만드는데 최하 5시간에서 7시간, 어떤 경우는 10시간씩 걸리는데 사랑 없이는 그거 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중에 한 분이 댓글을 계속 다는 분이 있어요. 매 편마다 댓글을 달더니만 16번째 댓글에다가는 16편을 다 보았습니다. 와! <laughs> 그 기나긴 강의를 다 들으신 분이 한 분이라도 있네요. 엄청 보람을 느껴요. 닉네임이 푸시케. 푸시케는 이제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예쁜 여자죠. 그래서 푸시케처럼 아름다우신가요? 하고 제가 댓글을 달았는데 이 영상을 이용해서 푸시케님 감사합니다. 푸시케님 같은 분 때문에 제가 힘이 납니다. 아무튼 그런데 이제 그 조계사에서 만났을 때 서정춘 시인이 글쎄 말이야, 나는 어린 왕자가 왜 좋은지 잘 모르겠어. 이제 서정춘 시인하고 이 피천득 선생하고는 문학 취향 면에서 좀 다르신 거예요. 그 점에서는. 간결하다는 것은 비슷한데 알밤맛하고 사과맛처럼. 그러니까 어린 왕자는 좀 사과 맛에 가깝지 알밤 맛에 가깝지는 않아요. 어린 왕자도 굉장히 생략적이고 함축적이고 언어가 간결해요. 원고지로 한 300장 분량인데 그 안에 담겨 있는 거는 1000장도 넘잖아요. 그 다음에 그 사이에 말 없음, 말 줄임 얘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는 잠시 침묵했다. 그는 말없이 앉아 있었다. 그는 조용히 모래 언덕을 바라보았다. 이렇게 생략된 언어가 굉장히 많고 사이사이에 그 행간 사이에 굉장한 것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또 제가 열정이 나가지고 어린 왕자가 왜 좋은지를 막 한 시간도 넘을 거예요. 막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서정춘 시인이 와, 이제 어린 왕자가 왜 좋은지 알 것 같아. 내가 한번 다시 꼼꼼히 읽어볼게. 그러시더라고요. 어쨌든 그런 그 서정춘 시인인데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서론이 너무 길었어요. 그런데 이제 길 수밖에 없었어요. 최근에 이제 서정춘 시인이 팔순 기념 시집을 내가지고 저에게 보내왔어요. 이 시집입니다. 이 시집. 제목이 하류, 상류, 하류 할 때 물 하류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쪽지를 한 장 붙여가지고 읽어볼게요. 짜잔한 팔순 기념이네. 잘 봐주시소. 이렇게 메모를 해서 보내왔고요. 여기다가는 이렇게 멋진 사인을 해서, 글씨도 이쁘죠? 사인을 해서 이렇게 낙관까지 해가지고 보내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축하 인사를 드려야 하는데, 서정춘 시인은 일류 시인이고 저는 일류 작가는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글 쓰는 사람인데, 보통 사람처럼 그냥 축하합니다 이렇게 하기에는 뭔가 성에 안 차잖아요. 그래서 어떡하나 어떡하나 하다가 이튿날 제가 이제 문자 메시지를 보냈어요. 그래서 문자 메시지를 보내어서 좀 작가답게 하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문자 메시지를 뭐라고 보냈냐면, 그 전에 이제 이 시집에 꽁초꽃이라는 시가 있더라고요. 그 시가 저에게 딱 꽂혔어요. 그래서 꽁초꽃이라는 시를 패러디 해가지고 단풍꽃이라고 하는 시라면 시고 문장이라면 문장이라고 할 수 있는 글을 메시지로 보낸 거예요. 먼저 꽁초꽃을 읽어볼게요.
꽁초꽃. 노점을 깔고 앉은 할머니께 누군가 나이를 묻자 피우고 있던 꽁초를 꽃인 양 흔들어 보였습니다. 이걸로 전부예요. 굉장히 간결하죠. 할머니에게 나이가 얼마나 되세요? 그러니까 나이라고는 안 하고 이제 연세라고 그랬겠죠. 연세가 몇이나 되세요? 대답은 안 하고 피고 있던 꽁초를 흔드는데 이게 꽃 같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단풍꽃은 그럼 뭐라고 썼느냐 이 말이죠. 집 앞 공원 벤치에 앉아 서정춘 시집을 보고 있는데 누군가 무얼 그리 골똘히 하느냐고 묻더니라. 눈 들어보니 빨간 단풍꽃 하도나 고와서 빙긋이 웃으며 다만 그 여든 해도나 같은 단풍꽃을 가리켜 보였더니라. 이렇게 보냈어요. 그랬더니 이제 답장이 왔는데, 역시 고수다. 이시영이도 좋아해. 이시영이라고 하는 유명한 시인이 있죠. 그 시인도 이 꽁초꽃이라는 시를 좋아했던가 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또 조금 뒤에 통화를 하면서 그동안에 어떻게 지내셨는지, 요즘 마음 풍경이 어떠신지 이런 얘기도 하고 또 세상살이 이야기도 하면서 행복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서정춘 시인과의 인연, 그리고 그분이 최근에는 팔순 기념 시집, 그리고 그 시집에 대해서 제가 메시지를 보내고 또 메시지를 받고 통화도 하면서 오랜만에 정말 오래 단풍 곱지 않습니까? 여름에 비가 많이 와서 그런 것 같아요. 물을 많이 먹어가지고 단풍 색깔이 너무 고운 거예요. 공원에 나가니까 올해 그 느티나무 단풍이 그렇게 곱다는 것 특히 느끼네요. 그래서 느티나무 단풍의 특징은 이제 노랗고 이렇게 주로 노란색 계통이지만 노랗게 단풍이 지면서도 이 밑에는 또 초록색이 그대로 남아 있어요. 그리고 노란색도 은행잎처럼 똑같이 노래지는 게 아니라 그 농도가 각기 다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잘 어우러져서 이 느티나무가 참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그 배경에 또 빨간 단풍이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 또 은행나무가 있어요. 지나는 분들이 전부 사진 찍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름다운 단풍, 이 아름다운 단풍이 이제 마음으로 들어오고 그것이 언어로 되면 이제 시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 시심, 소년 시절의 시심을 아직도 그대로 가지고 있어서 감동할 줄 알고 감탄할 줄 아는. 그래서 제 마음에 이렇게 되면 이건 이제 친구예요. 시우예요. 시의 친구, 문학의 친구예요. 친구가 뭐 반드시 나이가 똑같아야만 친구는 아니거든요. 넓은 의미에서 모든 시심을 가진 사람들은 우정을 나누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 나이를 잊게 만드는 우정을 나누고 있는 정말 인간다운 인간 서정춘 시인, 그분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단풍과 함께 행복한 가을 보내시기 바랍니다.